자, 박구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그 내란 수괴 재판에서 윤석열이 그거 폭탄주 막 돌리고 있었는데 거기서 시국 얘기할 상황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서 곽종근 전 사령관이 열받아가지고 아니 당신이 그랬잖아. 한동훈 붙잡아서 총 쏴 죽이라고 이 얘기가 나온 건데.
거기서
예. 근데 요거 부-, 앞부분을 왜, 왜 틀어달라고 하신 거예요?
어, 어, 어준 씨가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아니 폭탄주 먹으면 시국 얘기 못해?
그렇지.
논리적으로 무슨 연관이 있어?
그렇지.
이게 논리적 연관 우리가 없는데 왜 하냐?
어, 어,
이런 얘기를 바보 하냐? 이런 얘기 한 거잖아요.
예.
근데 제가 주목한 것은 일단 일단 시국 이야기를 못할 정도로 폭탄주를 먹은 대통령이 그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어, 어, 일단, 어. <laughs> 아, 그런 맥락으로?
예, 예.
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laughs> 아니,
아무리 지금 대통령이 끝났다 하더라도 자기가 국군의 날, 국군의 날 대한민국의 최후 방어선을 가지고 있는 장성들을 불러다 놓고 시국 정치 얘기를 못할 정도로 폭탄주를 마셨다는 게 말 자체가 되는 말입니까?
그렇지. 그렇지. 말도 안 되는 거지.
그게 말이 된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냐는 거예요, 법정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이 되어서 술을 안 마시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자기가 최종적인 결정을 해야 하는 어떤 상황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말짱한 정신으로 있어야 된다, 돼야 하기 때문에
아, 대통령이 퇴근은 하지만, 그러니까 퇴근은 하지만 업무상 퇴근은 없는 거거든요, 대통령한테는.
원래 그런 거예요, 대통령이란. 그렇지. 그 말을 하시는 거구나.
예, 업무상 퇴근이 없는데 매일, 아니 본인이 그걸 왜 자, 아무리 몰리는 법정 상황이라 하더라도 그 부하를 괴롭히면서 얼굴 뚝 보면서 우리가 그, 그날 시국 얘기 못할 정도로 술을 많이 마셨잖아.
근데 매일매일 술 먹고 기절해버렸다니까. 그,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러면 안 된다는 의식 자체가 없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어.
그리고 내가 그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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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을 하길래 앞뒤를 전부 들어봤거든요.
음.
하나 특이한 걸 발견했어요.
어떤 거요?
저 사람 진짜 특이하다 생각한 게, 박종근 사령관한테 무슨 말을 하냐면, 다, 박종근 사령관하고 나하고 사복 입고 만난 적이 없잖아. 그래서 계속해요.
음.
그리고 굉장히 눈을 진짜 술도 지금 술도 안 드셨잖아요. 그러니까 말 눈 똑바로 뜨고 말하거든요.
어.
그러면 진짜 같아. <laughs> 근데 <laughs> 이분의 특징이더라고.
아니, 기-, 윤석열, 김건희의 특징은 거짓말할 때 또랑또랑또랑하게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진짜 사실인 것처럼. 그걸 믿어, 자기가.
예.
어.
본인이 내가 생각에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아.
그게 믿는다니까?
뭐 그렇지.
자기가 거짓말을 지어내면서 머릿속에서 믿어버리는 종류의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래서 최근에 그러니까 김건희, 이 김건희가 진짜 이제 그 단계에 이른 것 같아.
어.
내가 믿었던 것과 <laughs> 믿지 못한 것 사이에 혼돈이 오지 않았나? 그 기억상실이라고 하는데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어, 김건희 씨는 기억력이 좋아.
그, 아, 아직, 아직.
<laughs> 기억력이 좋아.
<laughs>
근데 그걸 자꾸 물어보니까 기억나지 않는 것으로 기억 상실로 지금 처리하려고 하는 거지.
예, 예, 예. 자, 그러니까 대통령이, 대통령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람마다 자기 직업에 대한 최소한의 윤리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직업 윤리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없어, 윤석열은.
예? 그러면 저도 개인적으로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술을 사람들하고 술을 먹고 어울리는 걸 좋아해요. 하지만 연구자로서 그게 치명적인 걸 알기 때문에 대부분 혼자 삽니다. 저녁에 술 마실 때 애지간한 사람들 안 만나고.
혼자?
예.
<laughs> 그거 알코올 중독 아니야?
<laughs> 그런데 예?
<laughs> 혼자까지 마셔야 돼?
그러니까 그러, 그럴 수 있죠. 그런 위험성이 있지만 어떤 한계를 정하죠.
어. 오케이.
그래야 되는 것이 다 누구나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특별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그런데 대통령이란 사람이 아니 실제 그렇게 했더라도 지금 법정에서 이 말을 할 때 이게 얼마나 심각한 얘기인지를 왜 모를까?
그러니까 윤석열한테 그런 거 기대하지 말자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끝나가서 되돌아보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처럼 행동하고 발언하고 결정하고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같은 사람을 보다가 또 문득문득 윤석열이 생각나거든.
그렇죠. 내가 그래서 지금 그래서 그 다음 인서트를 내가 부탁했는데 말하자면 어제 시정연설 중에 요, 아침에 요약본을 보내, 보내주셨잖아요.
<laughs> 정말 엉망진창. 어, 어,
약간 아쉬운, 아, 이 대목은 왜 빠졌지?
어, 뭔
한 대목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위해 영혼까지 갈아 넣으며 총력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라 어 피똥 싸면서 했을 거지 진짜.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제가. 예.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은 제가 말한 대로 뭐냐면 구조예요, 지금이.
어,
구조가 최악의 상황이야. 근데 거기서 대통령이 정말 주체로서 최선을 다해서 영혼까지 갈아넣으면서, 그리고 영혼까지 갈아넣어서 지금 몸살 감기 걸렸잖아요.
난
딱 보니까.
아, 영혼까지 갈아놨다는 게 나는 비유가 아니라 진심이었다고 봐요.
예. 그렇죠.
어, 그래서 밤낮 없이 그 생각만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아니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외교를 할 때 특징을 발견했다니까. 유도 선수처럼 해요.
그렇죠.
어, 상대 힘을 이용해.
어. 예. 아니, 근데 좀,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둘이 삿발을 잡고 있다고 쳐봐요.
어,
이렇게.
예,
이 잡고 있다고 쳐봐요. 줄다리기 한다고 쳐봐요. 그래서 팽팽해.
음,
그리고 상대방이 좀 더 힘이 셀 것 같아.
음, 살짝 풀어줬다가, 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살짝 풀어 당기는 거잖아요. 이게, 이걸 제가 보기에는 세계 최고야.
어, 어, 잘해.
예.
잘하고 또 하나의 특징이 저 세대에는 다 있는데 없는 게 이 오리엔탈리즘이 없어요.
그렇죠.
내면화된.
음.
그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 보통 그 시절에 교육받았으면은 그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수, 다 서구의 이야기고 위대한 서구 얘기를 우리가 교육받았단 말이에요.
음.
저 시절에. 그래서 백인 앞에 서면, 미국 앞에 서면, 서구 이야기 앞에 서면 위축이 되는데 없어.
그렇죠. 아니, 원래 없었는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신기해.
좋은 친, 좋은 친구를 만나서 교정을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은 확실히 없고, 그런데 대통령의 이 순간순간의 재치가 위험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없어. <laughs> 없어 지금은. 그건 확실히 없어요. 음. 아, 위험하죠.
예를 들자면 시진핑하고 그 굉장히 위험한 통신보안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 위험한 거지 진짜. 다른 사람이 했으면은 그 외교적 사고예요.
예. 사실은 그런데 저는 불쑥했다고 생각하지 않은 게 빌드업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빌드업이.
예. 그래서 찾아본 거야, 내가. 나름대로.
어.
아, 이거, 이게 불쑥할 수 있는 말이 아니거든요.
절대 아니죠.
그리고 위험한 말이란 말이에요.
너무 위험한 말이야.
예. 그런데 그러면 이게 된다는 걸 사전에 확인해 봤을까? 하는 거예요.
그거는 다른 자리에서도 계속 파안대소 하거든요.
그렇죠.
나는 스몰 토크로 뭘 자꾸 넣었다고 봐.
그렇죠. 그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전날 그 두 분이 앉아 계신 자리가 있어요.
<laughs> 어.
파안, 그 파안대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진 하나 띄워보세요.
사진 하나 띄워봤어요.
이 장면이에요.
어, 이 장면.
이게 무슨 얘기 하는지 알아요, 이때?
무슨 얘기합니까, 저 때?
이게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데 기자가 물어봅니다.
뭐라고?
기자회견에서.
네?
주, 어, 중국 기자가.
음?
중국 기자가 이, 저, 시진핑에 대해서 이 과정에 대해서 물어봐요.
음?
시진핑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물어, 포괄적인 물어봐.
음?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이재명 대통령이 해줍니다. 이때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이재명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이야기를 해줘요.
음? 음?
이 장면이 무슨 장면인지를.
음, 음, 음.
직접 이 장면을 말하지 않지만 이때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음. 무슨 얘기를 했는지 뭐라고 합니까? 나 좀 못 봤는데, 그거.
뭐라고 하냐면 이때 앞에서, 앞에서 그 나비, 나비가 막 나는 화면이 막 움직이고 있어요.
어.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럴 때 그 화면이, 화면이 움직이면서 모터 소리가 났나 봐. 모터 소리가.
모터 소리가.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내, 내년에 중국에서 할 때는 모터 소리 안 나겠죠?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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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의 약점을, 우린 부족한데 당신, 당신들은 훨씬 내년에 잘할 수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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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요.
예? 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포-, 통신보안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 부족해, 이게 좀 부족한데 내년에 너희 잘할 수 있겠지?
어. 우리 모터 소리가 나네.
예, 그렇지.
<laughs> 중국 모터는 소리 안 나겠지?
<laughs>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얘기해 준 거 아니에요.
했다, 했다는 거예요.
어, 오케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다른 식으로, 아, 그러면 내년에 어떻게 하겠다 이런 얘기 했다는 거야.
그게 앞에 전조가 있기 때문에 한국이 한국의 약점을 재밌는 농담거리를 만들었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웃는 걸 봤어.
어,
그러니까 시진핑도, 아, 이재명이 자, 이, 나를 지금 욕보이려고 하는 게 아닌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이 이때 이미 공감대가 형성된 거예요.
어, 오케이.
이렇게 예리하게 지적을 해야지.
저기 시진핑 주석이 저렇게 웃, 저 사진 좀 띄워봐서 우리 얼굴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꾸, 자꾸 빨리 내리지 말고 그 시진핑 주석이 저렇게 웃는 장면 있잖아요.
예. 역사 이래로 없는 장면 이게.
시진핑 주석이 진짜 외교행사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중국 내에서도 아프리카 정상들 불러서 한다든가 그 중국이 이제 나라가 크다 보니까 외교행사 진짜 많거든요.
네. 그렇죠.
사진 찾아보십시오. 중국 매체에 웃는 얼굴이 있는가.
예. 그렇지. <laughs>
그 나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일부러 저 평상시에 웃는 일이 있을 텐데 일부러 웃지 않는구나 생각했었어.
음. 아, 아니지요. 그냥 <laughs> 무슨 없어.
웃을 일이 없었나 봐. <laughs> 아무도 자기한테 와가지고 농담을 걸지 않았나 봐.
예. 야, 저 네 사람 딱 웃고 있잖아요, 지금.
어.
네 사람이 웃고 있는데 이게 뭐냐?
통역들.
네.
뒤에서 알아들은 통역들이.
예. 내년에는 내년에는 못한 소리 안 나겠죠?
<laughs> 저 바로 뒤에 있는 사람들 통역들이겠지. 그러니까 웃고 있겠지.
야, 대통령이 대통령이 불쑥불쑥 불쑥불쑥 위험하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생각하고 말하는 건데 그거는 그건 미리 짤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 상황 속에서 순간적으로 농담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농담 실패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 <laughs>
<laughs> 국내에서 공무원들 상대로 강연할 때 보면은 공무원들은 아직 다 분위기 안 풀렸는데 혼자 막 농담 던지다가 썰렁해질 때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근데 그렇게 막 던지는 건 아니고 아, 이 타이밍에 이거 하면서 탁 던진 건데.
어제 시정연설 처음에 시작할 때 좀 허전하죠 했잖아요.
예.
예, 그것도 약간 좀 전 실패한 농담이라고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시진핑에게 농담하는 정상이 없었던 거죠.
<laughs> 그렇죠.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예. 시진핑도 자기한테 저런 농담을 하는 사람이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러다가 분위기가 풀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캐릭터를 이해한 거죠.
그렇죠.
아, 이 사람 이렇게 재밌는 얘기를 순간순간 던지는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백도어 얘기를 하지.
그렇죠. 출발이 자기의 약점을 가지고 자기를 희화화시키는 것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 원래 강자는 그걸 할 수 있어요.
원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항상 타자의, 타, 타인의 약점을 가지고 시작, 농담을 시작하면 그건 절대로 회복이 안 돼요.
어. 안 되지. 맞아요.
비루해지는 거예요. 나중에 상대방이.
음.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원래 진짜 강자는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그렇게 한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한 거지.
그 역사를 지금 정확히 짚어야 그게 위험한 발언이 아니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난 그 저 샤오미 농담 저거 하이라이트고 그 외에도 몇 가지 있어요.
예. 예.
인도네시아 그 정상한테 그 미수금 그거 <laughs> 얘기한다는 거 그거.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오늘 이제 사실은 명비어천가 지금까지 해왔던 동원에서 동행체계로 전환.
<laughs> 음. 어, 초반에 얘기했던 건데.
예, 제가 지금까지 그 하면서 매번 그 텍스트를 만들었거든요. 삼십 회, 주, 삼십 가지 주제를 했더라고요.
벌써?
예. 삼, 그러니까 제대로 다 얘기한 건 없어.
혹시 그거 책으로 낸 거야?
예, 아니, 책을 안 낼 거예요.
<laughs>
<laughs> 원하면 낼 수도 있고. <laughs> 삼십 가지를 텍스트로 만들어니까 페이지가 많아요.
어.
그래서 그냥 써, 제가 써놓은 것만 해도 한 백칠십 페이지 돼.
이야, 책인데?
근데 그 동안에 말한 것이 대부분 중간에 끊겼죠. 중간중간에 끊겼어.
<laughs> 어, 우리가 끝까지 가본 적이 없어. 어.
근데 이 아펙 정상회담을 마치면서 이제 전, 이건 끝내야 되겠다.
어.
다른 걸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데 한 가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의 우리가 명비어천가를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아펙 정상회담은 정말 너무 잘한 거거든요.
어, 너무 잘했어요. 진짜.
이보다 잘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너, 더 이상 잘할 수 없어요.
더 이상 잘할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나와서 말했지만 지금 경제적 협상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이거 핵 추진 잠수함, 이거 엄청 중요한 문제다.
어, 어, 어.
이건 우리나라 우리, 우리 운명의 결정적인 한판이다. 이거.
예.
근데 또 어제 그 미 전쟁 장관이 와서 또 다시 한번 확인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해준, 해준다, 해준다.
엄청나 중요한 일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엄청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중요한 일이죠.
예. 이건 세계에서 우리가 갖는 위상이 갑자기 너무 많이 변한 거예요.
하, 그 삼 년 전하고 비교하면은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순식간에 변했어요.
위상이. 예. 엄청나게 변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 대통령이 이렇게 지금 아펙도 하고 막 하니까 어, 예를 들자면 산재 사망자 문제에 또 관심 안 가질까?
어, 가지지, 근데 계속해서.
대통령이 오늘 김민석 총리가 와서 한 말 중에 대통령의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한 말이었어요. 놓치는 일이 없다.
아, 이게 이재명 대통령은 제가 오래전부터 봐온 특징인데 안 잊어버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놓치는 일이 없어요.
이 얘기를 해놓고 나서 보통 조금 있으면 잊어버리거든요.
예. 딴 일 하다 보면 잊어버리죠.
그렇죠. 다른 중요한 일이 생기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그런, 그러진 않아요.
예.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해결될 때까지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놓치기 때문에 삼십 회를 딱 정리해놨는데. <laughs>
<laughs> 그게 제가 볼 때 굉장히 특이한 그 특징이에요.
응?
그러니까 공무원 사회든 어느 조직이든 간에 어떤, 어떤 강조를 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 강조점이 달라질 수도 있고 잊어버릴 수도 있고 다른 바쁜 일에 휩쓸릴 수도 있어서 한때는 중요했는데 잊어버리고 모두들 지나가는 일들이 있, 있거든요.
네. 음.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지가 않아요. 난 신기한 특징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디 메모를 해놓은 건지 아니면 아침마다 뭘 보는 건지 그거를 꼬박꼬박 꺼내요.
아니, 에스엔에스 해놓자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그래서 결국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계속 물어봅니다.
예. 보통, 보통 나이로나 보나 특히 남성들, 오십 대 이상의 남성이 저렇게 촘촘하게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말하는 경우가 드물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인간관계, 그러니까 개인 대 개인으로 하면 진짜 피곤할 수 있는데 <laughs> 근데 대통령으로서 너무 안심이 돼요.
그렇죠. <laughs> 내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네, 국무위원들은 힘들겠지만 사실은 지금은 대통령이 꼼꼼하게 모든, 특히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면 응징해야 될 자리도 있잖아요.
<laughs> 예.
법적으로. 이 문제도 놓치, 놓치지 않습니다.
어, 그것도 그러니까요. 제 말이 그거예요. 특검 지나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다.
예. 예.
이게 또 하고 또 할 것이다. 해결될 때까지.
그리고
특징을 알아야 돼요.
명확한 건 뭐냐면요. 어제 시정연설을 가시면서 거기 대통령은 지금 누구를 만나도 고개를 숙이지 않습니다.
음.
야당한테 고개를 숙였지.
아니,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도 고개를 안 숙이는 거예요, 그게.
음. 음.
왜냐하면 버릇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대통령은 국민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고개를 숙이는 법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어제, 어제 야당 앞에서 고개를 숙였어요.
음.
그건 그 야당한테 숙인 것 같겠습니까?
음.
냉정하게 말하면 지금 내가 이 집권기에 상처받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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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존재 자체만으로 마음속으로 상처가 있는 국민들한테 인사하신 거예요.
그 지지자들에게, 그 국민들에게. 음. 야, 해석 좋다.
그렇지?
<laughs>
<laughs> 나는 대통령이 진짜로 그런 마음으로 하셨다고 봅니다.
해석 좋아. 어, 인사하는 거 한번 봅시다.
네.
나, 나도 의외였어요, 사실.
음.
딱 돌아고 가거든요.
네.
저 때 뭐라 그랬더라?
네.
꺼져라 그랬던가. <laughs> 막 하여튼 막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하는데.
맞아요.
근데 국민의힘의 최근에 그 거기서 나오는 발언들 보잖아요.
웃지 마라, 그런 거. 네.
어, 진짜 다른 세계에 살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대표가 저 시정연설을 마지막으로 만들죠. 어떻게 만든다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면 국민의힘 지지층이 그 얘기를 듣고 흥분이 되고 같이 따라가고 지지하고 어깨동무를 해줘야 되는 건데, 자, 이재명 대통령을 끌어내립시다 이런 말이잖아요.
음.
어떻게?
그러니까.
이거 뭐 허무맹랑한 얘기거든요. 그냥 공원.
지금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이제 혼돈이 올 정도야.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그, 극우는 아니라고 말해도 한동훈 대표가 네. 이재명 대통령 그 계엄할 거예요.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진짜 전 너무 멀리 가.
이제, 이제 한동훈은 주목할 정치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멀리들 가 있어가지고 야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는 게 아니라 왜 저러지 저 사람들?
그 정도로 갔어. 너무 멀리 갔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일 고통스러운 건 뭐냐면 한 국가가 정상적으로 굴러가려면 우리가 양, 정치적 양극화란 말을 정확히 이해해야 되거든요.
어
정치적 양극화란 말은 자, 극좌 극우는 어느 세상에나 있습니다.
있죠.
우파 좌파도 어느 나 있어요.
유럽, 유럽도 구가 막 부, 부, 붕하고 있는데
그것을 아니 극우 극좌가 부상했다고 해서 정치적 양극화 하진 않아요.
음.
정치적 양극화란 뭐냐면 좌파 우파의 공통된 경험, 공통된 지각, 공통된 사유가 없다는 거예요.
음.
붕괴돼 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없어지고 있어요. 없어지고 있어요 지금 완전히.
그렇죠. 이게 위험하다는 신호인 거예요.
예전에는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의견이 달랐다면은 야 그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의견이 달라졌다면은 지금은 하나의 사안이라는 게 없어져 버렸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모든 사건들을 이천이 년 월드컵은 우리가 모두 같은 경험을 했어요.
대화를 나눌 주제가 없어.
같은 월드컵이라고 지금도 느끼고 있어요.
음.
근데 그 이후에 모든 정치적 사건이나 국가적 큰 사건이 일어나면 서로 다른 사건인 거예요. 에, 에이펙을, 에이펙을 우리나라 모든 사람이 공유해야 되거든요. 에, 같은, 예.
에이펙을 경북 도지사가 잘해서 성공했다는 게 진짜 이거를 듣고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라는 거야.
자, 아무튼 그래서 이재명 백오십 일, 다섯 달이, 다섯 달밖에 안 됐어요. 어떤 사람은 다섯 달이나 됐어요 벌써?
다섯 살.
이런 사람인데 아까워서.
오 개월 너무 아까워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삼십 회로 어, 명비어천가를 마무리하면서, 예, 마무리하면서 어, 대통령이 꼼꼼하게, 꼼꼼하게 잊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챙기니까 대통령에 대한 걱정은 이제 그만하고 다른 걸 해야 되겠다.
네. 오늘 마무리해요? 어. 아, 다른 거 해야 되겠다.
앞으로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내가 예, 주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면은 돌아다니다 보니까 항상 사람들이 이제 예를 들자면 제가 저한테 어준슈라고 주는 선물이 많아요.
예. 앞으로 할 주제에 대해서 그러면 뭘? 어. 예. 어, 나한테 전해주라고?
예, 절대 돌려주지 않습니다, 제가.
어, 나한테 한 번도 전달 안 했구나. <laughs> 다 굴곡했구나. <laughs>
<laughs> 중간에서 제가 전달자가 있는데 <laughs> 전달자가 아니다 나는.
어, 어.
근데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요. 대개 저를 만나면 어준 씨 얘기를 대부분 해요, 사람들이.
예.
그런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저한테 그 많은 얘기 중에 가장 큰 이야기가 뭐냐면 저는 정치에 이십 대 정치를 몰랐어요. 또 나는 삼십 대까지 정치를 몰랐어요.
음.
근데 어느 날 김어준 씨를 알게 되고 정치를 알게 됐다. 그러면서 세상에 관심을 갖게 됐다. 공적인 일에 관심을 갖게 해야겠다. 이런 말하는 분이 엄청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을, 내가 그, 그 이야기를 모두 종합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분들한테 김어준은 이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마지막 사회과학 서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어.
예전에는 우리가 팔십 년대는 대학생들이 사회과학 서적을 가지고 서점을 들려서 그 책을 사보고 읽고 공유하고 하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끌어왔거든요.
어. 집단 의식화가 됐지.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사라졌어.
그 공통의 경험은 사라졌지, 이제.
사회과학 서적이 사라졌죠.
예.
그럼 대한민국의, 그렇죠.
누가 사회과학 서적 읽나, 이제.
그런데 나한테는 어준 씨가 사회과학 서적은 아니죠. <laughs> 아니지. 아니지만 다시 말하면 삼팔육 운동권들한테는 김어준 씨가 사회과학 서적은 아니에요.
나는 책이 아니지, 아예.
그런데 그렇지 않은 지금 다시 말하면 촛불혁명과 촛불혁명과 빛의 혁명을 이끌어왔던 주체들에게는 김어준과 김어준이 만든 방송이 마지막 사회과학 서적이구나 라는 생각을 내가 정리를 했어요.
당연히, 예. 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음, 그럴 수도 있겠어.
약간 그러나 김어준이라는 사회과학 서적이 좀 낡았다. <laughs>
<laughs> 그리고 본인이 책을 읽지 않는다.
그렇지.
<laughs> 어.
그래서 시대를 진단하고 또 전망하는 그런 책들이 필요하다.
어.
책들이 필요한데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 가장 유명한 당시 책 중에 하나가 철학 에세이예요.
아, 이, 그렇지. 철학 에세이.
유명한 책이죠.
유명한 책이지.
예.
저걸 사놓고 다들 읽으려고 생각했지만 읽지는 않는다?
예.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몇 장 읽다가 왜 이렇게 어렵냐고.
예.
어.
그래서 제가 예, 새로운 철학 에세이를 써보자.
철학 에세이. 나도 생각난다. <laughs> 오케이.
어진 씨하고 함께.
아니, 나는 안 써.
<laughs>
<laughs> 철학 에세이.
예.
저, 저거 한 권 정도 안 꽂혀 있는 사람 없었을걸?
그렇죠.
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있어, 당연히 있었어요. 그다음에 나중에 또 동양철학 에세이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 얼마나 팔렸는지 모르겠는데, 예.
어마어마하게 팔렸죠, 당시에. 어마어마하게 팔렸다 봐야 돼.
철학 에세이도 꽂혀 있었고, 그 다음에 뭐가 많았냐면, 에리히 프롬.
그렇죠. 예.
예.
자유롭 도피. 예.
그거 무조건 꽂혀 있었고, 그것도 몇 장 읽다가 못 읽어요, 다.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사랑의 기술.
<laughs> 무슨 소리야, 이거. 그 다음에 백년의 고독.
<laughs> 그렇죠. <laughs>
다 몇 장 읽다가 못 읽는 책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그런 말 했는데, 예전에 민주당의 국, 국회의원들 만나면 서로 읽은 책이 비슷하니까 이야기할 때 전제가 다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안철수 갑자기 온 거야.
음, 그치.
안철수가, 안철수 어떤 생각이 들었냐? 이것들을 다 짜고 오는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예? 당연히. 왜? 자기들끼리는 다 얘기한 것 같아. 느낌이 꼭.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은 별종이었죠.
그래서 저는 안철수 의원이 지금 국회의원으로 간 것은 변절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양반한테는 뭐가 없었냐면은 그 삼팔육 세대가 공유했던 지적 토대가 없었어요.
예. 없어.
예. 그분은 <laughs> 해방 전후사 인식 맞아.
해방 전후사의 인식을 안 읽어봤어요.
그런 책 안 읽었고 친구 중에 운동권 친구도 전혀 없었던지 그 팔십 년대에 그 과도한 이념의 세례가 있었거든요.
예. 그렇지. 예.
내가 지금 과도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누구든지 좀 젖었어요.
근데
흠뻑 젖었던 사람도 있고 조금 젖었던 사람도 있고.
더 큰 문제는 뭐냐?
예. 근데 안철수는 바, 바깥에 있었죠.
안철수, 아니 근데 안철수 씨는 거기까지는 괜찮았어요.
네.
문제는 그 마지막 남은 사회과학 서적을 안 읽은 거야.
그것조차.
누, 마지막 남은 사회과학 서적이 누구라고? 김어준 방송도 안 들은 거야. 아니 그, 그 중요한 부분이에요. 들었으면 타, 올라탔을 거야.
음. 철학 에세이, 야, 이건 진짜 팔십 년대 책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박구영과 김어준이 쓰는 철학 에세이.
와. 그러니까 나는 책 글로 쓰지는 않을 테니까 말로 해요.
그렇지. <laughs>
<laughs> 아니, 재밌겠네. 예. 그래서 현대, 현대 철학 에세이를 써보자, 한번 실시간으로.
그렇죠. 음.
어, 조, 좋은 주제예요.
방송으로 써보자. 쭉 써보자. 한 삼십 회 정도 써보자.
음, 좋네. 내가 근본은 없는데 눈치는 빠르잖아.
음. 네. 그렇지. <laughs> 아, 또 철학 공부를 나하고 사 년, 오 년째 하고 있는데
<laughs> 금방 금방 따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막 듣다 보면 어, 나 이거 몇 년 전에 들은 것 같은데?
어딘가 스크래치가 있죠.
<laughs> 어, 긁힌 흔적이 왜 남아있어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앞으로 박구용 교수님은 어, 실시간으로 써가는 철학 에세이 이십일 세기 버전을 앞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 자, 뭐가 될진 모르지.
항상 기대는 하지만 실패해도 슬퍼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